네, 안녕하세요. 와조스키입니다. 자, 오늘은 우량주에 관한 공략 방법을 한번 가르쳐 드리도록 해볼게요. 자, 우량주는요, 이게 처음에 주식을 시작하면 이렇게 배워요. 아, 코스피는 좋은 회사들이고, 우량한 회사들이고, 그리고 코스닥은 소형주, 위험하고 뭐 변동성이 높다. 뭐 이렇게 기본적으로 배웁니다. 자, 근데 이제 제가 이렇게 보잖아요. 코스피가, 코스닥도 <laughs> 위험한데 코스피도 이거 잘못 걸리면 죽어요, 진짜. <laughs> 막말로 얘기해서 잘못 걸리면 진짜 죽어요. 이거 왜 죽냐 이런 말 하냐면, 이 우량주는요, 기본적으로 모멘텀이라는 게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한번 흐름을 잡고 그쪽으로 흘러가는데, 이게 상향으로 흘러가면 지금 몇 개월 동안 올라왔어요. 1, 2, 3, 4, 5, 뭐 5개월 정도 오르잖아요. 제가 그 소형주 같은 경우는 작전의 형태라서 3개월 정도가 맥심이라고 했죠. 근데 우량주는 뭐 1년 이상 갈 때도 있어요. 저 네이버 같은 경우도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아프리카 TV 같은 경우도 뭐 계속 모멘텀 받으면 수개월 동안 이렇게 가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 반대의 경우가 또 있겠죠. 이 반대는 뭐겠어요? 내려가는 거예요. 괜히 잘못했다가 이렇게 조정받을 때, 난 조정받을 때 들어가야지라고 해서 이런 위치에서 들어가서 눌림목 잡겠다, 그래서 뭐 전고점까지 보겠다라고 생각하면 굉장히 큰 오산인 거죠. 내려갈 때 수개월이 걸립니다. 그래서 뭐 이런 종목도 있어요. 신세계 인터내셔널 이런 종목도 괜히 차트 볼 줄 모르고, 아, 우량주니까 뭐 괜찮겠지 했다가 고점대에서 주구장창 내려오면 6개월 동안 물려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보면 결국 차트를 볼 줄 모르면 우량주나 소형주나 죽음으로 가는 건 똑같다라는 거죠. 망하는 건 똑같다라는 겁니다. 더 위험해요. 우량주는 언젠가 올라오겠지라는 그런 희망을 품기도 하는데 뭐 수년 걸리면 올라올 수도 있어요. 근데 아닌 경우도 있어요, 분명히. 아닌 경우는 이제 회사 매출이 계속 줄어들어서 이전의 가치에서 다 떨어져 나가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떨어져 나가는 경우. 그리고 이제 제가 간혹 종종 그런 주식도 봐요. 이 주식도 지금 포함이 되는 건데, 뭐 과거에는 10 얼마였다가 지금은 막 몇천 원짜리 주식으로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도 있어요. 정말 최악의 경우에는 뭐 10만 원이었다가 계속 떨어지니까 막 뭐 몇천 원짜리 되는 경우도 있어요. 신라젠도 지금 극골락이 생긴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량주라고 해서 시총이 크다고 해서 이게 무조건 다 안전하고 그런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얘도 지금 코스닥 150이에요. 코스닥 150인데 지금 꼬꾸라져갖고 지금 10,000원 밑으로 떨어질 기세예요. 지금 사이즈 보면은.
처음에 이제 상장됐을 때 가격, 공모가, 그 가격으로 갈 수도 있습니다. 그것보다 더 못 갈 수도 있죠. 왜냐면 공모가에서도 신라젠 이제 신라젠의 팩사백 이걸로 밀고 올라갔기 때문에 이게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량주가 존버가 더 무섭습니다. 차라리 더 무서워요. 사실 똑같다라고 말하는 게 더 정확하겠네요. 똑같다. 위험한 건 똑같다. 근데 얘는 시간을 더 오래 끌고 밑으로 내려가는 거고, 소형주 같은 경우는 빠른 박살로 인해서 또 물리게 되는 거고. 그래서 이 성향을 잘 파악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결론적으로는 우량주나 소형주나 위험한 건 똑같다라는 <laughs> 겁니다. 차트 볼 줄 모르면 박살나요. 얘는 더 괴롭게 만들어요. 진짜로. 이거 신라젠 여기서부터 존버한 사람 분명히 있을 겁니다. 여기 작년 10월부터 계속 존버한 사람 있을 거예요. 1년 동안 기다렸는데 이런 결과가 나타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정말로요. 자, 그러면 안전하게 주식을 어떤 식으로 매매해야 되냐. 오늘 제가 가르쳐 드리는 것만 해도 그냥 안전합니다. 뭐 문제가 없어요, 별로. 자, 시작할게요. 서론이 좀 길었어요. 일단은 우량주의 기준을 좀 제시를 해드려야겠죠. 제가 얼마 전에 소형주가 있고 우량주가 있다. 우량주에 맞는 매매가 있고 소형주에 맞는 매매가 있다. 이렇게 가르쳐 드렸어요. 자, 그러면 소형주에 맞는 매매는 뭘까요? 테마주, 급등주, 뭐 작전주, 뭐 이런 게 되는 거예요. 세력주 이런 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량주는 그런 차원보다는 모멘텀입니다. 이제 외인이나 기관이나 장투자금이나 장기투자 자금이나 연금이나 펀드나 이런 종합적인 어떤 장기적인 어떤 플랜에 맞춰서 목적이 분명히 있는 돈들이 들어와요. 얘는 어떤 돈들이 들어올까요? 아씨, 오늘 해먹고 나가야겠다. 이 생각만 하는 돈들만 들어와요. 야, 오늘만 살자 막 이런 생각. 근데 여기는요, 그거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날 들어와봤자 변동성도 약하고 며칠 보유해봤자 재미도 없기 때문에 그럴 생각으로 애초에 들어오질 않습니다. 목적이 달라요. 목적이. 아시겠죠? 자, 그럼 이 목적에 맞춰서 컨셉을 잡고 매매를 하시면 그렇게 뭐 어렵진 않아요. 일단 기준을 하나 제가 제시해드리는 것 뿐이니까. 자, 일단은 검색식을 만들도록 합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검색식을 하나 간단한 걸 세팅했어요. 일단은 시가총액이 아니라 이거 거래대금. 다시요. 일단 주가 범위, 주식은 2만원, 주당 2만원 이상 주식으로 기준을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거를 새롭게 해서 네, 주가 범위는 2만원 이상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한대 숫자로 바꾸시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거래량, 오늘 하루 거래량이 그래도 중요하잖아요. 네, 공 하나만 빼시면 됩니다. 이거. 그럼 10만 주가 세팅이 되고, 그 다음에 거래 대금이 중요하겠죠.
자, 거래대금은 하루에 50억 정도 거래된 종목, 500만원, 1000억, 50억. 얘는 무한대로 또 바꾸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세 가지만 하면 유동성도 나쁘지 않고, 그리고 거래량도 괜찮고, 주당 가격도 알아서 세팅이 돼요. 2만원 이상이기 때문에 최저 2만원 이상 종목들이 나오게 됩니다. 이 중에서만 봐도 뭐 충분하다라고 생각해요. 96개나 나오기 때문에. 자, 그럼 어떤 종목을 여기서 좀 이렇게 우리가 해야 되는가? 간단해요. 제가 이제 골든 크로스 기법으로 관점을 접근하려고 하는 건데, 우리 300선을 제가 늘 세팅해 놓습니다. 이 300일선. 그래서 이 이동평균선을 더블 클릭한 다음에 여기가 이제 기본적으로 120이 되어 있을 거예요. 이거를 300일로 바꾸시면 됩니다. 300으로 바꾸시고 라인에서 이제 검정색으로 바꾸시든 이렇게 편하게 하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일단 개념을 좀 설명드려야겠죠. 이 우량주는요, 모멘텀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우량주라는 건 기본적으로 밑에서 가격이 싸지면 싸질수록 사는 사람들이 있어요. 소형주 같은 경우는 잘 안 사요. 소형주는. 왜냐면 밑으로 떨어지면 아, 이 종목이 뭐 미래가 있나 이런 우구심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일반 자금은 잘 안 들어와요. 그런데 우량주 같은 경우 이제 우량주 기준 시가총액도 크고, 그리고 주당 가격도 높고, 그리고 매출도 계속 발생을 하고 있고, 이런 회사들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가치를 높게 평가해서 사는 사람들이 생깁니다. 이해되시죠? 자, 그러면은 한참 오를 때는 어떤 상황이 발생할까요? 이동평균선만 보세요. 한참 오를 때나 이제 뭐 주가가 움직일 때는 이 300일선 기준으로 이 이격도를 높이 띄울 겁니다. 단순하게 300일선 위에서 이격도를 높이 띄워요. 그리고 나서 이 이탈되는 자금들이 너무 세지면 어떤 상황이 발생할까요? 반대로 300일선과의 이격도가 또 벌어지게 되겠죠. 그쵸? 네, 이게 벌어지게 돼요. 자, 그럼 우리는 어느 쯤에서 매수를 하면 되는 건가? 이 이격도가 벌어지고 나서 300일선과의 골든 크로스가 됐을 때부터 접근하시면 됩니다. 매매를. 간단하죠? 왜 그럴까요? 장기 이평선을 뚫고 올라왔다라는 건 이제 바닥에서 누군가 사들였다라고 해석할 수가 있어요. 더 이상 팔지 않고 사들이기 때문에 주가의 흐름이 바뀌겠다라고 예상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더 이상 파는 사람이 없어졌다라는 걸 의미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골든 크로스 300일선 밑에 있을 때 주식 애들은 얘네는 이제 힘이 없는 거예요. 팔기만 하는구나 주구장창. 근데 300일선과의 이격도가 줄어들면서 골든 크로스가 되는 시점은 이제 밑에서 누군가 이제 사들였고 바닥에서 이제 누가 좋게 봐서 사들이고 있는 시점이다. 그 누군지는 우리가 모르지만 어쨌든 주식가를 누군가 사기 때문에 평가를 하면서 사기 때문에 올라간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럼 그 와중에 뭐 이런 종목은 이제 아닌 거예요. 언제 올라올지 모르잖아요. 언제까지 빠질지도 모르는 거고. 그래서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멀었어요, 올라오려면. 그래서 이건 패스고 한번 차트를 볼게요. 이제 검색식에 나온 애들이 몇 개가 되는데 높은 가격에서부터 보죠. 주당 가격이 높게 평가될수록 뭐 우량한 회사라고 볼 수가 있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깊게 빠진 애들은 이제 우리가 좀 패스를 하는 거고, 300일선과 이격도가 줄어들면서 매수가 들어오는 위치에서부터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포지션이 제일 좀 우리가 공부하기 좋은 차트인 것 같아요. 계속 밀어내잖아요. 그죠? 그러면 얘가 지금 1년 동안 조정을 받았어요. 이렇게 장기간 조정받는 것도 의미가 있어요. 1년 동안 조정받고 이제 어느 정도까지 계속 밀어내니까 이 회사에서, 이 회사가 아니죠. 다른 투자자들이 이 회사를 봤을 때 사들일 만한 가치가 있다라고 평가되면 그때부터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흐름 자체가 바뀌죠. 흐름 자체가 바뀌어요. 자, 웬만하면 이런 공식으로 다 가기도 합니다. 이 종목도 카카오도 쭉 밀었다가 이제 골든 크로스 시점에서 됐고, 여기도 쭉 밀렸다가 여기 시점에서 모멘텀이 바뀌었고, 여기서도 골든 크로스가 됐다라고 볼 수 있는데, 우리가 결정해야 될 건 골든 크로스가 되고 나서 우리가 매수는 해볼 수 있잖아요. 네, 투자라는 거니까. 해보고 나서 이런 선을 기준을 정해야 돼요. 뭐 기본적으로 더 디테일하게 매수하려면 선을 정하고 여기를 이탈하면 이제 손절하는 걸로. 항상 주식은요, 이 손절을 안 하고 무조건 버티는 건 진짜 더러운 습관이에요. 제가 더럽다라고까지 얘기를 드리고 싶네요. 정말 더러운 습관입니다. 왜냐면 이 손절 안 하면 내가 여태까지 습관이에요. 이게 손절 안 하는 것도 내가 100개를 매수해서 정말 90개까지 다 성공해도 마지막에 <laughs> 두세 개 정도 자 손절 안 하고 버티고 있다. 그러면은 망하는 거예요. 주식 망합니다. 그러면은. 그래서 손절하라 손절하라 얘기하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거 괜히 들고 있다가 정말 망합니다. 그래서 손절 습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짧게 기준을 잡고 다시 골든 크로스가 됐을 때 다시금 접근하는 그런 식으로 좀 반복하는 매매가 필요합니다. 그럼 목표 수익률을 더 높이고 손절은 좀 짧게 가져가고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시면 된다라는 거죠. 이해가 되시죠? 네, 어렵지 않아요. 그래서 개념 자체를 먼저 이해하시는 게 중요했겠죠. 개념은 우량주는 기본적으로 계속 빠지면 우량주이기 때문에 회사의 가치가 좋기 때문에 바닥에서 사들이는 사람이 생긴다. 사들이는 사람이 충분히 많아지면 계속 팔았을 때는 300일선 밑에 있겠지만 계속 사들이는 사람이 생기면 300일선과의 골든 크로스를 발생시킨다. 그러나 이제 무조건 이동평균선 매매라는 건 약간은 추상적이기 때문에 약간은 어떤 정확한 수치화가 되는 게 아니에요. 예, 그래서 우리가 기준으로 삼을 수 있겠지만 그럼에도 우리 300일선을 탈환한 다음에 떨어지게 될 경우 우리는 또 손절을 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게 오늘 강의의 좀 요약이겠네요. 중요한 거는 300일선 밑에 쭉 깔려 있어야 된다라는 거. 이해되시죠? 쭉 깔려 있어야 매도 세력을 다 맞은 거예요. 아, 계속 팔아라, 계속 날 때려라 하면서 계속 매도된 거고, 300일선을 뚫었다라는 건 이제는 매도가 줄어들고 매수세로 바뀌었다 라고 기본적으로 이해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개념 자체가 골든 크로스라는 건데요. 골든 크로스 매매 기법은 다시 얘기하지만 약간 추상적이에요. 약간 추상적. 그래서 정말 좋은 어떤 기법으로 사용되기는 약간 무리가 있는데, 초보자들이 이제 주식을 접근한 사람들이 어떠한 기준이라는 걸 세우기 위해서 이 골든 크로스 기법은 처음부터 한번 배워보고 적용해 볼 필요는 있습니다. 근데 골든 크로스 기법으로도 수익을 꾸준히 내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걸 한번 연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꾸준히 내는 방법은 또 있어요. 자, 아시겠죠? 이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좀 이해가 되셨겠네요. 그래서 제가 가르쳐드린 이 검색식에서 나오는 종목들을 보시면서 또는 이제 골든 크로스 검색식을 세팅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 걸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좀 신중하게 하나씩 선별해 나가면서 매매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우량주에 맞는 좀 성격에 맞는 매매 기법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소형주 같은 경우는 뭐 같은 개념으로 사용도 할 수 있겠지만 소형주는 움직임이 더 빠르기 때문에 그 변동성이 너무 강해요. 그래서 변동성이 강해서 손절폭이 좀 세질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건 뭐 잘 알아서 판단하시면 되겠는데, 우량주 같은 경우는 그렇게 변동성이 높지 않아서 골든크로스 이후에 뭐 손절을 한다고 해도 그렇게 큰 손실로 막 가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네, 여기도 보시면 뭐 골든크로스 예를 들어서 올라왔다, 그리고 뭐 밀렸다, 이렇게 애매하다, 그럼 손절을 해도 그닥 그렇게 큰 폭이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이게 우량주의 장점이겠죠, 이런 게. 그리고 좀 느긋하게 볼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천천히 지켜볼 수 있는 부분도 있고, 네, 뭐 이런 여러 가지 어떤 결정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삼성이란 이 주가는 너무나 무거운 부분도 있을 수도 있고, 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이전 흐름을 보는 게 되게 중요해요. 주식은 크게 보셔서, 이 차트를 크게 보셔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좀 큰 폭으로 올라와서 300일선과 이격도를 띄운 지 꽤 오래됐잖아요. 이런 종목은 이런 종목은 향후 한 1, 2년 정도는 매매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휠라코리아 기준으로 보면 얘는요, 앞으로 한 1, 2년 정도는 매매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이 이런 거 괜히 잘못 잡으면 손절을 하면 상관없거든요. 근데 뭐 손절하면 진짜 상관이 없어요. 내가 이 정도에서 그냥 이거 안 올라가면 손절하겠다 이런 식으로 하면 상관은 없어요. 근데 그거 아니고 막연하게 이런 종목 매수하잖아요. 그럼 이런 종목들이 삐걱거리면은 계속 떨어집니다. 이 휠라코리아 예전에 뭐 중국 관련해서 매출이 늘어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중국 경제 안 좋아지면 이제 한 방에 가버리는 거예요. 그 전에 그동안 이제 쌓아올린 그 매출 자체가 이제 약해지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조심하셔야 돼요. 이전에 크게 봤을 때 큰 폭으로 상승을 했는가, 네, 과하게 너무 상승한 거 아닌가, 뭐 이런 걸 보실 줄 아셔야 한다라는 거죠. 자, 이거는 이제 대북주였죠. 현대건설 같은 경우는 대북주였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큰 폭으로 상승해서 이제 테마가 잡혀있던 것들도 있을 수도 있는 거고, 너무 긴 시간 동안 이제 올라와서 이제 조정이 긴 시간 동안 되는 종목이 있을 수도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참 조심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만도 이런 거 괜찮겠죠. 만도. 네, 이런 게 이제 긴 시간 동안 밑으로 빠져 있다가 이제서야 이 300일선을 좀 탈환하는 그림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요런 게 이제 많이 조정이 됐다, 매출도 꾸준했다, 뭐 이런 식으로 평가를 우리가 해볼 수가 있는 겁니다. 주식에 대해서. 그래서 이동평균선 중에 장기 이평선을 통해서 이 우량주에 대한 평가를 우리가 해보는 건 괜찮아요. 괜찮아요. 이런 평가를 해보는 거. 자, 이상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한테 어떤 기본 개념과 기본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지표 하나를 제가 말씀드렸으니까 이걸 토대로 연구를 해보셔서 접근하는 게 순서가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거 이상으로 넘어가서 중요한 건 뭐다? 제 오늘 강의의 핵심은 그거예요. 바닥에 계속 깔리면 우량주는 누군가 사들인다가 사실은 핵심이에요. 300일선보다. 이해되시죠? 이 주가에 대한 이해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량주에 대한 성격의 이해가 오늘 강의에 좀 포함이 된 거죠. 그럼 소형주는요? 소형주에 따른 성격이 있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지만 소형주 밑으로 빠지면 안 사요. 이 회사가 테마로 올랐기 때문에 테마가 없어지거나 테마가 조용해지면 안 사요. 안 사요. 그래서 반등이 수년 동안 안 나오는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차이점을 이해하시면 주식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네, 이 개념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수년이 걸리는 것 뿐이지 처음 초보자들이 뭐 코스피는 안전해, 코스닥은 변동성이 높아 이렇게 배우는 차원은 그거는 껍데기도 취급이 안 됩니다. 그건 껍데기에 끼지도 못해요. 그거는 모르고 하는 소리예요. 그 자체는. 이해되시죠? 제 말이. 예, 모르고 하는 소리예요. 주식은 또 다른 원리가 있어요. 책에서 가르쳐주지 않는 별개의 개념이라는 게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그거를 알면 어렵지 않고 간단해져요, 주식을. 그래서 다시 얘기하지만 또 다시 얘기하지만 계속 다시 <laughs> 얘기하지만 손절을 좀 제발 하세요. 손절. 손절 안 하면 망해요. 그것만 <laughs> 기억하세요. 손절 안 하면 망합니다. 가치 투자다 뭐 떨어질 때마다 산다. 상식적으로 떨어질 때마다 사잖아요. 막상 사보세요. 떨어질 때. 떨어질 때 사고 또 떨어질 때 사고 떨어질 때 사고. 물이 엄청 타져갖고 애초에 뒤늦게 이제 주식 공부하고 보니까 내가 알고 보니까 사기 시작하는 점이 고점인 거예요. 이걸 볼 줄 몰랐으면 망하는 거죠. 고점인 거예요, 알고 보니까. 그러면은 진짜 이건 비중도 엄청 커지고 망하는 거예요. 계속 물려있고. 주식 자체가 실패한 겁니다. 출발 자체가 실패한 거예요. 이해되시죠? 어휴, 참사죠. 그 진짜 끔찍해요. 그 제가 전 솔직히 그런 일을 안 당했지만 이제 막 여러분들 얘기 들어보고 막 그러면은 진짜 남의 얘기지만 좀 답답합니다. 저 스스로도 들어보기만 하면 야, 저거 어떻게 버티시나 막 이런 생각 든다니까요. 이런 게 무서운 거예요. 이런 게. 이마트 이런 차트가 무서운 겁니다. 빠질 때 지금 1년, 2년 동안 계속 빠지고 있잖아요. 예, 이런 거 안 걸리라는 법 없어요. 주식 투자하다가 저도 매매 잘못하면 이런 거 매수할 수도 있고 계속 빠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걸리지 말라는 법이 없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얘도 문제가 좀 있었죠. 이전 차트 보시면 바닥에서부터 지금 2배가 올랐어요. 그죠? 그러니까 조정도 계속 주구장창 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종목 그럼 언제 매수해야 될까요? 300일선까지 봐야 돼요. 그럼 기준이 딱 생기는 거예요. 아, 이평선 계속 밀어내고 있네. 매도가 안 끝났구나. 매도가 안 끝났구나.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동평균선만으로 하나만으로도 매도가 안 끝났구나. 계속 관망이다. 그리고 나서 반대로 골든 크로스 나왔다. 그럼 뭐라고 판단할 수 있어요? 아, 지금부터 매도가 끝났고 매수 방향으로 전향이 될 수 있겠구나. 여러분도 전문가가 되는 거예요. 이거 하나만으로. 그죠? 우량주에 대한 평가예요. 대신 소형주는 잘 안 먹혀요. 네, 이런 식으로 평가가 되는 거죠. 그죠? 네, 맞아요. 이게 얘기 다 한 거예요, 제가. 이게 우량주에 대한 컨셉이고, 소형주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건 소형주는 세력의 특성이 있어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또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세력의 특성. 세력들이 뭘 원할까? 세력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 세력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개미랑 안 갑니다. 같이. 그게 기본 컨셉이에요. 걔네는. 개미랑 절대 안 가요. 개미 있으면 무조건 털어내려고 난리 부르스를 칩니다. 분봉으로. 예, 그래서 데이 트레이딩이나 이런 거 전업 투자 해보시는 분들은 알아요. 내가 팔면 귀신같이 올라가는 그런 게 있어요. 왜? 개미들이랑 같이 안 가니까요. 개미 다 털어내서 보내는 거예요. 개미들을 정리하면서 가는 겁니다. 얘네한테 수익을 안 주는 거죠. 말이 좀 길어졌네요. 아무튼 우량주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잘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매매 꼭 성공하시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